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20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한 경기 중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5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KBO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건 한 경기뿐이죠. 때문에 한 경기 프리뷰 나가고 있고, 자, 평소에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KBO가 아니더라도 다른 리그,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0월 20일 목요일 18시 30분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펼쳐지는 KT 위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준 플레이오프 4차전. 자, 이렇게 준 플레이오프부터 주고받으면서 싸우고 있는데 진짜 예측 불가하네요. 1차전 키움 승 이후 분위기 확 가져왔다 싶었는데 이어지는 요키시턴에서 경기 내주고, 이제 남은 경기들은 선발들 보아하니 KT가 분위기 타겠구나 싶었는데 이내 또 분위기를 확 바꿔버리네요, 키움이. 그래서 사실상 이 흐름이 분석이 무의미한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번 게임 선발 맞대결도 사실 뭐 소형준 대 정찬헌이면 소형준 손을 들어줘야겠지만은 키움 상대의 소형준이라면, 그리고 KT 상대의 정찬헌이라면 또 뭔가 달라요. 어렵습니다. 2군에서도 감 못 잡던 정찬헌이 갑자기 포시에서 KT 상대로 제목을 해낸다? 이거 어려운 일이지만 될 수도, 이런 생각이 찜찜하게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KT 상대로 원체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반대로 키움은 소형준 상대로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팀이에요. 근데 또 소형준의 직전 피칭, 기아한테도 약하다 했었는데 큰 게임에서의 소형준은 또 다른 사람이라는 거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요. 뭐 상대성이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할 것도 없이. 자, 그간 준 플레이오프 3차전 승리팀이 100% 올라간다고 하던데, 그러면 키움이 결국 이 시리즈를 이기나 싶긴 한데 당장 오늘 매치업은 사실상 선발이 안 좋으면 빠르게 대처할 두 팀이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한 번씩 주고받은 상황에서 투수 매치업 때문에 전 KT의 정배가 맞다 생각합니다.
자, 객관적인 선발 높이에서 상대의 전적은 이제 따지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 그런 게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당장의 소형준만 해도 기아 상대로 털어냈으니까요. 자, 그런 걸 배제한다면 소형준 대 정찬헌은 누가 위? 소형준이죠. 소형준이 우위에 있고, 불펜도 뭐 KT가 어제 강제적으로 뭐 승리조를 아꼈기 때문에 김민수, 김재윤 3일 휴식에 뭐 박영현까지 가세한 거 생각하면은 저는 투수 매치업상으로 KT가 정배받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뭐 키움이 승기를 잡으면은 안우진을 붙이는 계획이 있다 하더라도 정찬헌이 버티는 턴에 소형준 상대로 승기를 잡을 수 있을지 싶습니다. 자, 그리고 키움 빠따의 이제 1, 3차전 폭발력은 잘 봤는데 투수 매치업은 또이또이라고 치자. 좋게 좋게 생각해서 또이또이인데 우리는 빠따가 터지고 있다. 근데 그 폭발 그거 믿고 가려면은 그래도 2차전 때 팀타율 1할은 찍지 말았어야 했어요. 자, 이렇게 고점 보이면 뭐예요? 이만큼 떨어졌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보여주는데 좀 평균치를 계산하면은 그래도 원체 폭발력이 좋았기 때문에 평균도 높긴 한데 썩 신뢰는 안 가요. 뭐 이 타격감이 상대 투수 따라간다면은 일단 저는 투수 매치업상 KT가 앞선다고 봐서 KT의 승리를 보는 입장에서는 언더는 또 어떨까 싶습니다. 언더. 자, 키움 빠따가 뭐 상대 투수 따라간다면 저는 소형준이 정말 잘해낼 것 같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키움이 많은 득점을 못 낼 것 같은데 KT 역시 결국 빠따가 살아나야 되는데 이 빠따가 1차전 불펜 공략할 때 빼고는 살아나지 않는 모습이에요. 뭐 이렇게 기복은 없지만은 평균 수준이 한 요 수준으로 쭉 가고 있죠. 한 2할 중반대로 계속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의 반등을 안 잡으려고 해요. 뭐 정찬헌 상대로 뭐 신경을 안 쓰겠다고 했지만은 정찬헌 상대로 약하기도 했고 갑자기 오늘 이렇게 반등하는 거 저는 반등을 안 잡아요. 때문에 오늘도 한 2할 중반대에서 한 뭐 많아봐야 한 2, 3점, 2에서 4점, 2에서 4점이라고 치죠. 한 요 정도 뽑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KT 빠따의 반등을 잡지 않는다면 투수들은 그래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에서 2차전과 같은 저득점 경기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양선발들의 상성보다는 큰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의 폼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저는 역시 KT가 이기리라 그렇게 생각해보겠고, KT가 이긴다면 저득점으로 이기리라 그렇게 생각을 해서 픽을 하는 바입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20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한 경기 중 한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자, 평소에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라던가 아니면 다른 종목, 요새 크블이 개막해서 한창이죠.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